오늘은 이제까지 나온 닌자들의 도복을 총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검은색의 훈련생 도복입니다. 콜과 제이, 잔이 우의 제자였을 때 착용한 도복으로 닌자가 역사적으로도 밤에 은밀하게 활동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all black의 디자인을 사용한 것으로 보이고 닌자고 자체가 캐슬 시리즈의 닌자가 모티브인 만큼 캐슬의 닌자들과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참고로 약 10년 후 닌자들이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 다시 all black의 도복을 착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훈련생 도복입니다. 파일럿의 메인 도복이며 카이의 합류 이후 마스터 덕에 각자의 원소의 힘을 상징하는 빨강, 파랑, 하양, 검은색의 색상으로 변했고 가슴팍에 닌자들을 상징하는 동물의 심볼이 있는데 원소를 선택받고도 그대로인 콜의 대사가 생각나네요.
잠깐만, 난 그냥 검정색인데?
본편에선 등장하지 않지만 게임에서는 니아와 로이드의 도복도 확인할 수 있고 카이와 빨래를 같이 돌려 잔의 도복은 잠깐 핑크색이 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DX 도복입니다. 닌자들이 드래곤을 길들인 이후 종종 착용하는 도복인데 각자의 드래곤인 플레임, 로키, 위스프, 샤드가 금색으로 표현되었습니다. 게임에서 볼 수 있는 니아 제품으로 출시된 로이드의 DX 도복도 존재합니다. 네 번째는 팬들에게 가장 익숙할 GX 도복입니다. 시즌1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착용한 도복으로 단순한 디자인에서 갑옷과 장신구가 추가된 전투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변했습니다. 닌자들에 따르면 갑옷 같지만 상당히 가볍다고 하는데 로이드는 어린 시절 도복 사이즈가 맞지 않아 접혀입는 디테일을 볼 수 있고 애니에선 나오지 않았지만 니아의 GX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시의 닌자고 전성기 인기와 대부분의 미디어에서 사용된 디자인이기에 팬들에게 가장 친숙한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히야, 분명히 카이는 금색이 포인트라는데 금색이 빠졌네. 아니 뺏겼네. 다섯 번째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도복 중 하나인 원소기모노 도복입니다. 시즌2 중반 빛의 신전에서 새로운 힘을 얻은 이후 탄생된 도복으로 닌자가 된 이후 최초의 all black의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마 마스터의 상징이 검은색의 도복이고 초기 시즌2는 피날레 시즌이었던 만큼 마스터로 성장한 닌자들을 나타낸 디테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후에 골드닌자로 각성한 로이드는 디자인은 그대로나 색상이 변했고 신화처럼 뱀에서 용으로 심볼이 변하는 설정과 게임에선 니아의 도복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테크노 도복입니다. 리부티드에서 보그 박사에게 넘겨받은 도복으로 보그 박사가 만든 도복인 만큼 오버로드의 추적을 피하는 기능과 제이피셜 촉감이 좋다고 합니다. 얼굴 전체를 가린 두건에서 마스크 형식의 두건으로 변한 것이 특징이고 덕분에 헤어 파츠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코믹스 한정으로 니아의 도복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스톤아미 도복입니다. 골드마스터가 된 오버로드에 대항하기 위해 골드파워에 면역이 있는 스톤아미의 갑옷을 착용한 도복으로 오버로드의 공격에 어느 정도 카운터를 쳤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매우 간지납니다. 닌드로이드부터 백색 파이토, 골드마스터와 스톤아미까지 리부티드는 디자인으론 고점인 시즌이라 생각합니다. 역시 니아의 도복도 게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토너먼트 도복입니다. 시즌4에서 원소 토너먼트에 참가한 닌자들이 첸에게 받은 도복인데 시즌4 자체가 많은 무술 작품에 영향을 받은 만큼 도복도 민소매의 날렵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애니에선 포함되지 못했으나 제품으로 볼 수 있는 잔의 도복도 존재합니다. 아홉 번째는 정글 도복입니다. 토너먼트 중반부에 착용한 도복으로 당시의 미션이 정글에서 니아를 잡는 미션이었기에 민소매가 아닌 새로운 도복을 준 sweet한 첸. 스카일라의 도복을 보면 이도 첸이 제작한 것 같은데 참고로 게임에서는 니아의 도복도 볼 수 있습니다. 10번째는 딥스톤 도복입니다. 고스트 닌자고 메인 도복이고 시즌2 이후 오랜만에 all black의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두건의 디자인의 변화가 생기며 필요에 따라 두건을 후드의 형태로 딥스톤을 추가해서 유령의 공격을 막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에 합류한 니아는 사무라이를 상징한 붉은색과 최애인 파랑색으로 이루어졌고 로이드가 흑화한 버전의 도복도 있습니다. 11번째는 데스티니 도복입니다. 시즌6에서 착용한 도복이고 딥스톤과 거의 유사한 디자인이지만 어깨 장갑과 가슴팍에 있는 에어짓 주심볼이 큰 차이점입니다. 초반부에 니아는 딥스톤 도복을 착용했으나 후반부에서 데스티니 도복을 착용했는데 니아는 유일하게 에어짓주를 못했고 카이와 혼동이 생길 것을 예방한 것이 아닐까요? 물론 후에 회색으로 리메이크되지만. 12번째는 명예 도복입니다. 유령의 날에서 착용한 도복이고 GX와 훈련생 도복을 섞은 디자인이라 설명됩니다. 이후 어둠의 섬이나 그림자의 영역 같은 은근히 많은 작품에서 활용된 도복이기도 합니다. 13번째는 퓨전 도복입니다. 타임블레이드의 메인 도복이고 팔엔 검은색의 포인트와 다시금 복잡한 디자인으로 돌아왔는데 카이와 니아는 남매인 만큼 상당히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며 그리고 최초로 니아의 메인 컬러가 회색으로 변한 시점의 도복입니다. 14번째는 저항 도복입니다. 마스터즈의 메인 도복이며 카이와 니아를 제외한 닌자들은 무비의 디자인과 거의 일치합니다. 퓨전 도복에 이어 남매는 서로 비슷한 도복이고 새로운 두건으로 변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며 동물의 심볼에서 닌자곤으로 된 닌자들의 앞 스펠링을 딴 로고로 변했습니다. 니아도 무비를 계승해 치마가 생기고 콜도 민소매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15번째는 헌터드 도복입니다. 콜과 제이, 장과 카이는 마스터즈 이후 최초의 차원에서 고립되어 살았기에 상당히 찢어지고 단순히 갑옷을 덧댄 형태며 닌자고에 남겨진 니아와 로이드는 저항을 위해서 훨씬 전투적인 디자인으로 변했습니다. 16번째는 레거시 도복입니다. 유산이란 이름부터 DX 도복을 떠올린 금색 드래곤의 디자인과 새로운 두건이 특징이며 니아는 본래의 색으로 돌아왔고 콜도 노출증이 사라져 전체적으로 오리지널 닌자고의 디자인을 계승한 느낌인데 참고로 골드닌자의 디자인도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17번째는 아머 도복입니다. 시즌 11부터 어둠의 크리스털까지 엘리멘탈사가 기본 도복이고 첫 등장한 시즌 11 자체가 탐험 위주의 스토리였던 만큼 닌자보다는 모험가의 디자인으로 보입니다. 레거시와는 다르게 어깨 장갑이 추가되었네요. 18번째는 디지 도복입니다.
이름 그대로 디자인 감각이 뒤진, 아니 닌자의 컨셉을 뒤집는 도복이죠. VR을 떠올리게 하는 두건과 흰색 포인트가 특징이고 닌자의 컨셉에서 너무 벗어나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도복입니다. 참고로 애니에서 나오지 않는 잔의 디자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번째였더라. 다음은 히어로 도복입니다. 시즌 13의 메인 도복이고 기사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인데 전체적인 형태는 아머 도복에서 갑옷을 덧댄 형태입니다. 20번째는 아일랜드 도복입니다. 특별편 미지의 섬에서 착용한 도복으로 오랜만에 마스크 형태의 두건과 새로워진 헤어밴드가 특징입니다. 처음으로 티타늄 닌자가 된 이후에 잔의 코어를 확인할 수 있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21번째는 스쿠머 도복입니다. 해저 도시인 멀로피아를 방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복으로 역시 수중에서 호흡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도복입니다. 잔은 딱히 필요 없지만 패션용으로 쓴다고 하며 카이와 콜은 제품에서 확인할 수 있으나 애니에선 볼 수 없습니다. 사실 이 도복도 디지도복만큼 호불호, 아니 불호가 많지만 애니를 보니 예쁜 것 같기도 한데. 22번째는 도망자 도복입니다. 어둠의 크리스털에서 닌자들이 범죄자가 된 이후 탈옥하며 데럿이 전달해준 도복으로 당시에 닌자를 벗어난 디자인이 많았는데 오랜만에 닌자스러운 도복이 나왔고 디자인도 무난하게 잘 나와서 엘리멘탈 사가 중에선 가장 좋아하는 도복입니다. 23번째는 골드아머 도복입니다. 어둠의 크리스털 중반부에서 착용한 도복이고 스톤아미 도복처럼 기존 도복에 갑옷을 추가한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로이드는 전신이 금색 디자인의 도복인데 골드닌자에 대한 오마주겠죠. 24번째는 코어 도복입니다. 드래곤라이징 시리즈의 기본 도복이고 딱 닌자스러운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이 도복도 처음엔 유치한 색감 덕에 짝퉁이 아니냐는 조롱이 많았지만 애니를 보니 이래서 가스라이팅이 무섭네요. 25번째는 병합 도복입니다. 드래곤라이징 시즌1의 메인 도복이고 새로운 두건과 근원의 드래곤의 문양, 닌자들의 로고를 상당히 특이하게 나타냈습니다. 새로운 닌자인 소라는 고양이 같은 후드와 아리는 도깨비를 떠올리는 뿔 등 기존 닌자들과는 큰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26번째는 메카 파일럿 도복입니다. 원소의 로봇들에서 착용한 도복이고 딥스톤 시절을 떠올리는 두건과 사무라이 갑옷을 생각나게 하는 전체적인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27번째는 클라이머 도복입니다. 개인적으론 드래곤라이징 시리즈에서 가장 좋아하는 도복인데 드래곤라이징 시즌2 중반부에서 착용된 도복으로 탐험가란 이름답게 줄과 갈고리 같은 탐사를 위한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은 이번에 나올 소스토너먼트 도복입니다. 시즌4 토너먼트 도복과 유사한 디자인이며 처음으로 와일드파이어가 닌자 도복을 착용했습니다. 근원의 드래곤 문양과 원소 마스터를 표기하는 문구도 확인할 수 있는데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까요? 참고로 각성폼은 도복이라고 보기 애매해서 제외했고 사복 같은 건 나중에 알아봅시다.